아, 오늘도 후덥지근하게 생겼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집에서 쉬려고 그랬더니 또, 거래처에서 연락이 왔네. 물건을 좀 급하게 좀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또 그래서 출근을 해야 됩니다. 보내줘야 돼서. 아, 근데 아까 오면서 보니까 저 고속도로 나온데 보니까 무궁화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아, 무궁화꽃이 지금 8월이니까 8월달에 필 땐가 봐요. 우리나라 국화인데 무궁화꽃이 언제 피는지 잘 몰랐네. 8월달에 활짝 피는 것 같아요. 활짝 폈어요. 근데 무궁화꽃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보니까 저는 이렇게 조그만 게 있더라고요. 무궁화꽃이 꽃송이가 조그만 게, 그게 이쁘더라고요. 큰 거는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화인데 아무래도 국가적으로 이거 저거 어디야, 이거는 어디서 해야 되나? 농촌진흥청에서 해야 되나? 저 무궁화꽃 품종을 개량을 해가지고 꽃도 개화도 오래되고 이쁘게 좀 할 수 있는 우량종자를 좀 개발해가지고 퍼뜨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지금 무궁화는 좀 그 질대가 조금 그렇잖아요. 좀 이렇게 찌그러지듯이 막 져가지고 그거 좀 보기 흉한데, 그런 건 좀 국가적으로 좀 했으면 좋은데 왜 안 하고 있을까? 야, SK 2차는 완전히 막 다 져가지고 이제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네요. 조금 있으면 이제 입주 저거 뭐 이제 가입주인가 그거 해가지고 점검하고 막 그럴 것 같아요. 노래 파티. 인천 부동산 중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저 루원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서울 접근성도 좋고 송도는 꽝이야 내가 보기에는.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 매립지에다가 그냥 막혔잖아요. 또 그러고 거기는 아이 어디 뻗어나갈 데가 없잖아요. 루원은 사방팔방으로 다 뻗어나갈 데가 있잖아요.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아, 내비 잘 된다 진짜. 나 진짜 이거 희한하게 내가 이해를 못 하겠네. 왜 똑같은 컴퓨터에서 다운로드를 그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회사에서 하면 왜 그러냐고. 일을 너무 많이 시켜서 그런가? 이거 사장님한테 회사 컴퓨터 문제 있다고 <laughs> 얘기를 할까? 아, 안 돼. 요즘 경기 안 좋아가지고 잘못 얘기하면 잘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러면 그런가 보다. 야, 인마, 넌 마, 그거, 어? 회사 업무 다니고 그거 유튜브 그거 하는 거 저거 동영상 저거 한다고 걸어놓고 일을 이렇게 시키니까 막 혹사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컴퓨터가. 너 당장 때려쳐. 그러면 저 <laughs> 고마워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사장님이 많이 봐줘가지고 이쁘게 봐줘가지고 이렇게 저거 하는 거지. 그래서 저도 열심히 합니다. 토요일날 노는 날인데도 나잖아요. 나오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서 <laughs> 개인적으로 시간 많이 뺏겨요. <laughs> 나 처음에 우습게 보고 시작했는데 시간 많이 걸리더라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물론 제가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컴퓨터가 하는 거지만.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조국이도 뭐 유튜브 시작했다 그러대요. 조국이도 저희가 이제 돈이 없는 모양이에요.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재판 안 하고 다 써가지고. 뭐 조국이야 뭐 유튜브 시작하면 뭐 구독자가 뭐 금방 100만 200만 될 건데 뭐 그러면은 한 1억씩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거기서 슈퍼챗 받고 뭐 후원금 받고 그러면은 뭐 금방 떼부자 되는 거죠. 뭐 걔네들은. 아, 좌파들은 그런 게 좋아. 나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양파입니다. 양파. <laughs> 그래가지고 뭐 그냥 나쁜 놈들 저기 나쁘다고 얘기만 합니다. 조기 같은 놈은 진짜 나쁜 놈이죠. 방송에서도 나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방송은 조국이를 또 나쁘다고 얘기 안 하는 놈들도 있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걔네들은 머리가 이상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내가 이상인 건가? <laughs> 초보 운전하시는 분이 고속도로에 들어왔구나. 초보 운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아유, 저거 차선을 제가 차선 잡기가 힘들죠. 초보 처음에 이제 내가 어디로 가운데로 가는 건지, 아, 절로 가려고 그러는구나. 예. 고속도로 한가튼데 운전하는 게 편해져. 그냥 쭉 가면 되니까 시내보다는. 아, 또 조국이 얘기하다가 초보 운전 보고 초보 운전. 제가 원래 그렇습니다. 이게 왔다리 갔다리.
아, 이거 제가 구독자 100명 좀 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 100명 됐습니다. 아이씨. 아, 고맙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제가 뭐 구독자 수가 많고 뭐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저거 돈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아시다시피 이게 방송 중에 이거 저거 영상 중에 노래가 계속 들어가잖아요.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노래를 막 틀어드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저작권에 딱 걸립니다. 아, 그래도 아유 저기 뭐야, 아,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좋더라고요. 아이, 두 자리에서 세 자리로 딱 넘어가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아, 기쁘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아, 그럼 또 절에 다니시는 분들이 또 넌만 막 저거 교회 것만 하면 안 되잖아. 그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돼. 또 저기 무당 붙하는 거 하면 저 새끼들이 지랄할 건데, 뭐 건진법사인지 건진법사인지 수제비 법사인지 해가지고 무당이 어떠니 이재명이가 지랄할 건데. 예? 저기 무속신앙 저 협회 그리고 무속신앙 믿으시는 분들, 전부로 다니시는 분들은 이재명이 찍어주지 마세요. 나쁜 놈이에요. 무속신앙을 아주 업신여기잖아요. 우리가 결혼 같은 거 할 때 이럴 때도 다 그 점주 댕기면서 용한데 댕기면서 사주 다 넣어가지고 날짜 좋은 날짜 택일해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이. 용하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막 비하하고 매도하고 그런 놈이 어디 있어요? 그런 놈을 국회의원 만들어준 난 저기 어디야, 인천 계양구 구민 여러분들 참 섭섭해요. 그리고 그런 놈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준 저거 더불어민주당 걔네들도 조금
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또라이 같아. 어떻게 그런 놈을 대통령 후보로 내세울 수가 있어? 그죠?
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 내비가 그냥 잘 나오니까 속이 시원하네 그냥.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 이것 때문에 끙끙 앓았어요. 며칠 또 끙끙 앓았어요.
약 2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 왜 그럴까? 이거 내비가 고장났나? 뭐가 잘못된 거야? 근데 아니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회사 컴퓨터 그거 다운받는 게 문제 있는 거야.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 요즘 대만은 낸시 펠로시 한번 왔다 가가지고 난리 났죠, 그냥. 아, 대만도 참 어려운 나라야. <laughs> 그래도 우리는 다행이요. 대만보단 나아. <laughs> 아, 천만다행이다. 중국 놈들하고 안 엮여 있어가지고. 그래도 글로벌 화된 세계에서 그래도 무역도 해야 되니까 굳이 안 엮일 수는 없죠. 줄타기를 잘 해야죠. 국익이 우선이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 나라를 잘 되기 위해서는 뭐 시진핑 똥콩이라도 긁어야죠. 뭐 그죠? 네, 할 수 없어요.